트럼프 대통령인데요. 위성락 안보실장이 민주당 일부의 이른바 반미에 가까운 이 강공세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대목과 관련해서 오버플레이 말라라고 쓴소리를 했습니다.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에서 한국은 미국의 경제 식민지가 아니다. 동맹의 탈을 쓴 도둑질, 파렴치한 만행, 귀신 신 귀신 신나라 까먹은 소리라는 얘기도 했어요. 귀신 신나라 까먹은 소리다. 아까 조견 변호사님 외교의 중요성 얘기했는데 저런 어, 저런 뭐랄까요? 이 비판의 도를 넘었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발언들은 정부의 어떤 외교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전문가들의 공통된 지적이 나옵니다. 그러자 위성락 안보실장이 대미 강경 여론 지렛대 아니다. 오버플레이 말라. 오죽 답답했으면 안보실장이 공개적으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김정현님. 오버하지 마 이 말 아니에요? 도움 안 돼 너네 이 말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 사이에서도 어떻게 동맹한테 이렇게까지 하냐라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늘었어요. 이제 그게 반미 감정으로까지 확대되면 안 되기 때문에 경계해야 될 지점이고요. 그래서 어, 협상 과정에서 난항을 겪고 있는 것도 분명하고, 그러면 한미 통화 스와프라도 좀 해달라, 그것도 안 되고 있는 거니까 사실 답답해 에, 보이는 상황이긴 하죠. 그러나 그래도 조급하게 서두르지는 말자, 아, 천천히 가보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데, 어, 비판 목소리를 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너무 과도해서 실제로 한미 관계나 무슨 협상 과정에 도움이 안 되는 얘기까지로 너무 나간다면 그것도 저는 경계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지난번에 반기문 총장이 어디 전 총장이 어, 어디 강의하면서 지금 이 동맹한테 이럴 수 있느냐, 나도 너무 화가 난다. 이 정도 얘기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귀신 신하라 까먹은 소리는요? 신나락이군요. 신나락. <laughs> 도움 됩니까? 안 됩니까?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아요, 다들. 그러나 도움 안 되는 얘기죠.
그럼 외교에 도움 안 된다?
예, 그래서 좀 자중할 필요가 있다.
네.
화가 나지만 화가 나는 대로 다 우리가 쏟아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게 어, 협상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어, 해야 될 그런 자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김정현의 돌직구였습니다.